안녕하세요. 만들핑하우스의 만들핑이에요. 오늘은 오싹오싹 공포의 아파트 도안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럼 한번 놀아볼게요. Let's go! 시원아, 여기가 그 귀신들이 있는 아파트라고 책에 되어 있었어. 난 집에 갈래. 언니만 가라. 왜? 언니가 있잖아. 같이 가보자. 그래. 내가 준비해온 귀신책. 이렇게 내가 적어온 도감이야. 시원이야. 짜잔. 이 아파트에 이 많은 귀신들이 다 있대. 정말 너무 무서워. 난 갈래, 갈래. 한 번만 가보자. 귀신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가보자, 누나. 덜컹. 덜컹. 삐. 저 쓰레기통에서 소리가 나는데? 클린기계 주의사항 내가 한번 읽어볼게. 전용 카드로 이용해주세요. 강제로 열지 마세요. 음식물 외 다른 쓰레기 X. 전용 카드를 이용하래. 전용 카드. 어? 이게 뭐지? 이건 학생증이네. 이야. 어? 여기 카드가 있다. 이야. 뭐야, 이건 물건을 살 때 쓰는 신용카드? 어? 마지막 카드다. 언니, 여기 마지막 카드. 음식물 쓰레기 카드야. 시원아, 이게 맞는 것 같아. 한번 대보자. 찍. 덜컹. 난 누구야? 야, 깜짝이야. 나는 음식물 쓰레기통에 갇혀있던 귀신이야. 날 꺼내줘서 고마워. 오, 우리가 첫 번째 귀신을 구해낸 거야, 시원아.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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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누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힘들어. 너무 다리가 아파. 도저히 못 걷겠어. 이 아파트 주변은 왜 이렇게 넓은 거야? 어? 아, 다리가 아프다고? 그럼. 어? 자전거다. 바퀴 한 짝이 모자라네. 바퀴를 찾자, 시원아. 두리번, 두리번. 어? 여기 바퀴야. 한번 조립해보자. 영차. 오, 완성. 다리가 아프면 요걸 타보세요. 영차. 오, 이제 다리가 아프지 않냐? 고마워.
시원아, 이제 귀신이 더 없는 것 같으니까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 보자. 좋아. 디디디디. 아파트 안은 뭔가 귀신이 있는 느낌이 안 나는데. 쾅쾅쾅. 살려줘. 어디서 살려줘라는 소리가 들리는데? 살려줘. 엘리베이터에서 소리가 나. 띠. 어? 나 좀 꺼내줘. 엘리베이터에서 나 좀 꺼내줘. 그냥 나오면 되잖아. 껌에 붙어서 못 나오겠어. 그래? 그럼 잠깐만. 누나, 여기 소화기가 있어. 야, 시원이야. 소화기가 갑자기 왜 필요해? 껌에 발이 붙었는데 소화기가 왜 필요하냐고. 아, 그치. 소화기는 불이 났을 때 쓰는 거니까. 언니, 아니면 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휴지로 껌을 떼어내볼까? 좋아, 시원이야. 잠깐만 기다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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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떨어졌다. 영차, 영차. 오, 됐어. 고마워. 하지만 너희가 닦은 그 쓰레기는 바닥에 버리면 안 될 거야. 왜냐하면은 그건 너희가 알아서 해야겠지? 그럼 난 갈게. 안녕. 거기! 그 쓰레기 바닥에 버리려고 했지. 아니에요. 저는 버릴 거 쓰레기통을 찾고 있었어요. 혹시 쓰레기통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걸 나한테 왜 물어! 누나, 저 사람, 저 귀신 좀 무서운 것 같아. 우리가 본 귀신 중에 가장 무서운 것 같아. 좀 조심해. 야. 너! 그 여자한테 왜 귓속말해? 무서워. 나 혼자 다 청소하기 힘드니까 그 쓰레기들 바닥에 절대 버리지 마. 우리가 도와줄게요. 정말? 네, 저도 같이 할게요. 그럼 좋지. 그럼 시작하자. 줍고, 줍고, 나도 줍고, 나도 줍고. 다 주웠다. 이제 조그만 청소를 더 하면 돼. 너 여기 있어줘. 응. 락스하고. 이야. 이건 이 카트는 잠깐 너희한테 맡길게. 어디를 청소해볼까? 으악, 소화기통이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청소해볼까? 칙칙. 이야.
짝짝짝짝. 깨끗해. 청소를 다 했다. 뭐야, 누가 문에다가 낙서를 해둔 거야. 칙칙. 얍얍얍. 그나마 깔끔해졌어. 고마워. 일단 나는 이거부터 다시 읽고. 빠이빠이, 다음에 또 보자. 이 휴지는 쓰레기통에 꼬린! 우리 이제 한번 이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아무도 없는데? 내 뻐꾸기! 깜짝아! 넌 누구야? 내 뻐꾸기. 난 괴종식의 귀신이야. 내 뻐꾸기 못 봤어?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 우린 방금 네 집으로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내 뻐꾸기 못 봤냐고. 내 뻐꾸기. 뻐꾸기? 내가 한번 찾아볼까? 두리번 두리번. 나도 찾아볼래. 소파 밑 빼꼼. 난 카페트 밑. 으엉, 내 뻐꾸기. 카페트 밑에. 이 초록색은, 어? 내 뻐꾸기는 평생 못 찾을 거야. 으앙! 혹시 이 뻐꾸기 네 거야? 맞아. 찾아줘서 고마워. 저기다가 올려줄래? 그래. 점프! 야. 빠꾸, 빠꾸, 빠꾸! 고마워. 삐그덕, 삐그덕. 어? 저쪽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맞아. 흐엉, 내 양말. 왜 울어? 내 양말들이 모조리 더러워졌어. 내가 좋아하는 양말인데. 하지만 양말 빠는 법을 3분의 1도 몰라. 내가 네 양말 빨아줄까? 응! 그럼 빨아줄게. 잘 보고 배워. 먼저 세탁기를 연 다음에 더러워진 양말을 넣는 거야. 넣는 것까진 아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전원 버튼을 눌렀는데 청소가 안 돼. 그래? 하나를 깜빡했어. 이걸 넣고 세탁세제를 넣어야지. 찍. 됐다. 그 다음에 덮고 이걸 한번 돌리고 이 전원 버튼을 눌러야 돼. 띠. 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띠. 됐다. 우와! 양말이 깨끗해졌어. 빼서 나 좀 줄래? 알았어. 이야, 이야.
우와, 소원이 너 덕분에 이 양말을 더 오래 가지고 놀 수 있어. 뭐라고? 양말을 가지고 논다고? 그래서 이렇게 더러워진 거였어? 이 양말 줘봐. 으이그, 너도 진흙투성이네. 너도 한번 빨아야겠어. <laughs> 찹찹. 뻥. 야! 고양이 살려! 아유, 그래도 더럽네. 여기 있어봐. 비밀대로 톡톡톡톡. 야! 파워! 야! 누나, 뭐 하는 거야? 이 고양이가 너무 더러워서 빨아주고 있는 중이야. 오, 잘하는데? 야! 언니, 오늘 생각보다 재밌었죠? 그치? 내 말 듣길 잘했지? 응. 아직 불꽃이만 하다 따라와. 뿅. 누나, 같이 가야지. 나 혼자 무섭다고. 어딨어? 다다다다다다다. 오싹오싹 공포의 아파트 별거 아니었네요. 생각보다 안 무서웠고요. 무섭기보단 귀여웠어요. 오늘 오싹오싹 공포의 아파트에 나온 귀신들 등장해주세요. 일단 오늘의 여기에 주인공 소원이하고 시원이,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귀신 몽실이 나와주세요. 망망, 나는 강아지야. 그리고 경비원 귀신 소시지 나와주세요. 나는 탱탱한 소시지. 엘리베이터 귀신 토깽이 나와주세요. 나는 엘리베이터 귀신 토끼야. 청소부 귀신 햄찌 나와주세요. 나는 착한 성격은 아니고 아주 무서운 성격이야. 쓰레기를 버리기만 하면 화를 내지. 찌. 괴정식의 귀신 토토 나와주세요. 나는 뻐꾸기를 찾다가 길을 잃을 뻔했어. 세탁기 귀신 양양이 나와주세요. 다음번엔 엄마한테 잘 세탁기 하는 법을 배울래. 그리고 너무 심하게 장난치지 놀지 않을래. 소원이한테 세탁기에 빨렸다고. 그래서 이렇게 물범벅이가 돼버렸어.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